아, 젠장. 아, 상털 에바야.
<laughs>
저 자식들이 상털을 했어.
아, 솔, 솔직히.
솔직히 비밀 상자 나 어디 있는지 다 알아, 쟤네.
아, 진짜 솔직히 양동이 하나 가지고 가야 돼, 진짜.
아, 야, 너무 우리가 비급해 보이잖아.
아, 진짜 이건, 이건 어쩔 수,
저 자식들 또 온다. 덤벼, 덤벼, 덤벼. 노노, 노노, 노노.
아, 죄송.
오호! 덤벼, 덤벼, 덤벼. 어, 오겠다, 그렇게. 사자가 먼저 쳐들어오자.
기다려봐.
야야야야, 일로 와봐. 야야야야야, 하얀아, 일로 와봐.
뭐 기다려봐. 기다려봐.
구라지. 아, 스마트 무빙. 아, 스마트 무빙 있으면 저거 그냥, 그냥 가는데. 에베베베베. 저거 그냥 한 대 치고 나오고 싶다. 아, 나 근데 크리퍼인데 그냥 쟤네 기지 가서 터치면 되잖아.
응, 아, 그러네?
아! 야, 돌, 돌 못 캐?
지금 돌 캐고 있어.
아, 돌 곡괭이 있네? 야, 돌.
아씨.
드르.
아유, 망했어.
야, 돌 있어? 다섯 개라도 있어?
아짜!
하나? 어디서 사라졌니?
야. 아니, 우리 망했어. 기다려봐.
시래.
아니, 얘, 쟤네가 그거 양도, 에, 상, 상자 토리하고 나- 나서부터 그냥 망했어.
아, 이거 상털로 안 당했어도 우리가 이기는데, 아. 잠깐만, 나 돌 하나로 입고 가야겠다. 돌 하나라도 먹었어. 야, 흑
아니, 아, 쟤, 쟤네 털어야 되는데, 아씨, 이거 어떻게 털지?
아. 야, 그냥 모모팀 털래? 모모팀 기지 걔 먹을 거 많은데?
야, 모모팀 털자.
저기 구름다리 있는다. 구름다리 초보인가?
야, 모모팀 털자, 우리. 아씨, 모모팀밖에 없다. 우리 모모팀밖에 운명이 없어. 모모,
저 이 정도면 갈 수 있을 것 같아. 뭐야, 저 자식들? 저 자식들 뭐해?
그니까, 야, 야, 내가 모모팀 털어줄게. 모모팀을 털어야겠다. 아씨, 개짜증나. 쟤, 쟤네. 아, 개짜증나.
아, 이거 진짜 상털. 상털, 어- 다음부터 없, 없다고 해야겠다.
진짜 상털 있으면 그냥 사기야. 깃털에 있다고 하고 상털은 없다고 하자, 진짜.
쟤네 팀 몸빵으로 다시 가야겠다. 쟤네 구름다리 있다. Thank you. 와, 다다다다다다다! 쉣.
오케이, 야, 야, 내가 모모팀 털고, 털고 와야겠다.
모모팀 지금 걔네들도 그지야.
자, 그다가, 에, cobblestone, cobblestone이 필요한데?
야, 우리 나무만, 오, 야, 양동이 있어.
내가, 내가 아까 구월했잖아. Cobblestone 구해야지.
야, cobblestone만 구해. <coughs> 야, cobblestone 다섯 개만 줘. 쟤네 팀 기지 털고 오게. 아, 아니, 그냥 터치고 올게.
야, 나도, 나 cobblestone 다섯 개 필요하고.
터치고 올게. creeper니까 뭐.
이렇게 기다려봐. 기다려봐. 여기서.
니가 몸빵 대주고, 내가, 내가 그냥 저쪽 팀 가서 터치고 올게.
아씨, 용암 없어. 용암, 용암, 용암.
아, 젠장.
용암도 내가 해. 내가 용암도 넣어놨어. 내가 일단 만들게.
용암 하나, 용암만 하나만 있어도 돼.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있고. 그리고,
제이팀, 내, 우리가, 우리가 블리, 블레이즈 박대로 그냥 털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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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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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구마.
나 뭐, 내가 열 개, 열,
안녕? 꺼져.
오케이.
뭐야? 사자네?
고구마 털었어. 고구마 털었어. 고구마 털었어.
오케이, 사자 털었다, 사자 털었다.
아, 사, 아, 아, 사자, 사자. 맞아.
<coughs>
나 뭐, 이제 cobblestone 캐고 있거든? 잠시 기다려봐. 상자에 다섯 개 있어. 야, 내가 상자에 다섯 개 있어. 야, 빨리.
뭐가 다섯 개 있어? 오케이, 털고 올게.
오케이, 털고. 아, 오케이.
계속 캐고 있어.
나는 모모, 난 모모 그거 털고 올까?
모팀.
모모네? 모모네. 모모네 상털, 상털하고.
아, 한번 써볼까? 여기서?
아, 그럼, 야, 하- 쓰지 마. 그러면 그거 되잖아. cobblestone 다섯 개 날라가잖아.
니 어차피 캐면 되잖아.
응?
쟤팀 온다, 온다, 온다. 야, 왔어, 왔어, 왔어. 안녕!
내가 모모 털고 오자. 내가 모모, 모모 털고 올게.
야, 나 고구마 죽이고 왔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떨어뜨릴 거야, 이제. 떨어뜨렸을 거야, 아마도. 내 문제가 우리 팀 기지 앞에 가. 뚜르르, 뚜르르르르르. 알고. 야, cobblestone 한 개만 줘.
오케이.
아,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아씨.
아, 야, 니 돌곡괭이 만들어.
야, 내가 다섯,
야, 눈 있다! 아, 나이스 샷!
야, 내가 다섯 개.
근데 우리 나무가 없어. 큰일 났어. 어, 나무 있다. 야, 우리 그냥 저기, 어차피 내가 막았어. 티엔티 터져가지고. 티엔티래.
야, 야, 갈게. 나 모모 내 털고 올게.
아, 야, 모모네 벌써 털어? 야, 돌 좀 주고 가! 곡괭이 캘 테니까.
뭐?
<coughs> 그리고 가면서 다리, 다리, 부수, 부수든, 부수고 와.
애, 내가 여기다 넣어놨잖아. 상자에다 넣어놨잖아.
아, 그렇네. 돌곡괭이 있어? 나무 곡괭이로 캐, 캐, 그냥.
에, 내가 그거, 그 뭐냐. 내가 털고 올게.
모은에 털고 와.
어, 오늘 털고 올게.
근데 걔네 다리 하나도 아니었어.
아, 내가 이기면 돼. 내가 직접.
잠깐만. 일단, 곡괭이를 만드는 거야. 돌곡괭이를.
오케이.
좀 나무가 소중하지만. 야, 우리 팀 다리 좀 찍고, 어, 뭐야. 이, 저, 뭐야. 부수고 와.
수고 알았어.
왜냐면, 고구마 애들이 털 수 있으니까. 근데 그 자식들 지금 구름다리 입고 오고 있어.
아씨, 또 왔다. 야, 야, 사자, 사자 뜨자, 사자 뜨자.
누구?
사자 뜨자. 블라인더, 블라인드 필요 없어. 사자, 빨리 와.
야, 산삼, 산, 뒤에 산삼, 뒤에 산삼.
뭐야.
고구마, 야, 고구마 줘! 야, 고구마, 고구마! 야, 야, 지금 산삼들 봐봐, 산삼들 봐봐!
왜, 왜? 오케이, 오케이. 내가,
이러는 시간에 저는 평온하게 돌을 캡니다.
에, 내가 갈게. 야, 야, 이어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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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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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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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물에 발 한 번만 담그고.
아씨!
왜?
야, 야. 있잖아, 산산 복서야.
아, 진짜?
막 뒤로 막 계속 밀어.
개잘 떴다.
야, 야, 우리, 야. 망했다. 야, 야. 일단 내가 다리 끊을게.
아, 근데 내, 내 능력도 좀 사기야.
응.
크리퍼.
다리 끊고 올게.
야, 우리 사상 고용할래? 모모 고용할래?
음, 누가 더 말을 잘, 잘 들으려나? 야, 그러니까, 모모, 모모 좀 낫지 않을까?
사상 근데 좀 나댈 것 같아. 근데, 근데 모모는 스카이프를 못해.
아,
오, 돌 많이 캤다, 열다섯 개. 야야야, 비밀 상자 만들게.
응.
야, 이거 여기 어떻게 올라가냐? 오케이. 잠깐만.
야, 우리는 일단 전쟁을 하지 말고 계속 일, 일만 하자. 어쩔 수가 없어, 이건. 일만 해야 돼. 아, 잠수 타네. 헤헤.
시작. 네.
상자를 봐봐. 내가 얼마나 기다리는지.
와.
근데 우리 팀 거 털렸어?
뭐?
다이아.
다이아? 아니? 내가 지키고 있었어.
누구 거 털렸어?
지금, 지금, 뭐, 산삼내하고 사자내하고 계속 싸우고 있어.
오, 그럼 우리, 우리가 이득이지.
우리, 우리 팀 많아. 우리 팀 많아. 있잖아, 그러면,
당연하지. 우리 팀에 creeper가 있으니까.
있잖아, 그 상자, 상자 어디다 숨기지? 비밀 상자?
<coughs> 비밀상자 여기다, 여기다 숨겨놓든지.
아, 야, 여기 어때? 여기, 여기 모서리.
<coughs>
아니다. 여기다 숨겼어. 여기, 여기다. 여기 있다. 뭐야? 이러고. 빨리.